자, 오늘은 어, 냉동 돼지갈비 구이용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변덕입니다. 자, 오늘은 냉동갈비 구이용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냉동이에요. 땡땡 얼었습니다. 자, 작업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방금 골절기에서 어, 구이용으로 이제 썰었고요. 자, 냉동 제품입니다. 갈비고요. 어, 요거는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자, 위에 이렇게 솥밥을 잘 제거하고, 어, 이제 위에다 덮을 거 이렇게 빼놓고요. 여기 밑에다가 이제 차곡차곡 담아서 진행하겠습니다. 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요거는 자, 칼등으로 각을 맞춰서 고, 어, 이런 식으로 진열하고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이거.
이렇게 잘 마치고, 자, 위에다 이렇게 덮어하고 이런 식으로. 또 자, 위에 덮을 거 빼놓으시고, 자, 이렇게 맞춰놓고, 아, 이런 식으로. 자, 돼지갈비 구이용은 이런 식으로 진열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보통 이렇게 진열을 하시지 않으신가요? 네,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진열을 하는데, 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진열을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진열을 하고요.